왜 65세 김씨는 지팡이를 짚고 동갑내기 박씨는 마라톤을 할까? 당신의 수명 시계를 멈추는 저속노화의 모든 것. 오래 사는 것이 재앙이 될 수도 있다. 섬뜩하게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것은 2026년 대한민국 시니어들이 마주한 가장 냉정한 현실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83.6세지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건강 수명은 66.3세에 불과합니다. 즉, 인생의 마지막 17년을 병원에 누워서 약에 의존하며 타인의 도움 없이는 화장실조차 가지 못한 채 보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 의학계가 밝혀낸 놀라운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저속노화 slow aging입니다. 노화는 단순히 시간이 흐르면서 겪는 불가항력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입에 넣는 음식, 수면 패턴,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 그 속도를 늦추거나 심지어 신체 나이를 되돌릴 수도 있는 생화학적 과정입니다. 이 글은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당신의 남은 30년을 고통 속의 연장이 아닌 활력 넘치는 축복으로 바꾸기 위한 가장 확실하고 의학적인 생존 지침서입니다. 1장. 당신의 몸은 지금 가속노화 중입니까? 의학적 진단. 노화를 막으려면 노화의 실체부터 알아야 합니다. 현대의학은 노화를 크게 세 가지 범인으로 지목합니다. 바로 만성염증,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당독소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당신의 몸을 어떻게 무너뜨리고 있는지 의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1-1. 혈관 속의 시한폭탄, 인슐린 저항성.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몸속에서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을 타고 돕니다. 이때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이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정제된 탄수화물인 쌀밥, 빵, 설탕을 너무 자주 많이 먹을 때 발생합니다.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다 보면 어느 순간 세포들이 인슐린의 신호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문을 열어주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갈 곳 잃은 포도당은 혈액 속에 넘쳐나 끈적끈적해지고 혈관 벽을 긁어 상처를 냅니다. 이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우리 몸은 끊임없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 만성염증이 바로 노화의 엑셀러레이터가 됩니다.
1-2. 몸이 설탕에 절여진다? 최종 당화산물 AGEs의 공포. 당독소라고도 불리는 최종 당화산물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 AGEs는 노화의 가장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식빵을 토스트기에 넣고 구우면 하얀 빵이 갈색으로 변하며 딱딱해지죠. 이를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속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혈액 속에 넘쳐나는 당분이 단백질과 결합하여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피부의 콜라겐과 결합하면 주름이 되고 탄력이 사라집니다. 혈관의 탄력 섬유와 결합하면 동맥경화가 옵니다. 심지어 뇌세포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이 되는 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을 촉진합니다. 즉, 혈당 관리에 실패한다는 것은 내 몸을 24시간 내내 설탕물에 절여 딱딱하게 굳히는 과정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속노화의 실체입니다. 2장. 무엇이 우리를 빨리 늙게 만드는가? 생활 속의 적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빨리 늙어가고 있을까요? 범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있습니다. 2-1. 하얀색의 유혹 정제 탄수화물 중독. 한국인의 주식인 쌀밥. 하지만 도정 과정을 거쳐 껍질을 다 깎아낸 흰 쌀밥은 설탕과 다를 바 없는 단순당 덩어리입니다. 섭취 직후 혈당을 수직 상승시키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오면 췌장은 비명을 지르며 인슐린을 쏟아내고 급격히 떨어진 혈당은 다시금 강렬한 허기짐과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을 불러옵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가 췌장을 망가뜨리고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2-2. 근육의 상실 근감소증 SARCOPENIA. 30대 후반부터 우리 몸의 근육은 자연적으로 매년 1%씩 감소합니다. 하지만 시니어 시기에 적절한 단백질 섭취와 운동 없이 근육을 방치하면 60대 이후에는 걷잡을 수 없이 근육이 빠져나가는 근감소증이 찾아옵니다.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 전체 포도당의 약 70%를 소비하는 가장 큰 저장고입니다. 이 저장고가 사라지면 밥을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치솟고 당뇨병 위험이 45배 폭증합니다. 허벅지가 가늘어지면 수명이 줄어든다는 말은 단순한 속설이 아닌 명백한 의학적 사실입니다. 3장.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혁명 저속노화 식단 실전 가이드. 이제 해결책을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저속노화 식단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혈당 변동성을 최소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뇌 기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의학적으로 검증된 가장 강력한 식단 전략을 소개합니다. 3-1 MIND 식단, 뇌를 살리고 노화를 막는다. MIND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과 고혈압 예방 식단 DASH를 결합한 것으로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을 53%까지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상추 등 잎채소는 비타민 K와 루테인, 엽산이 풍부하여 인지 기능 저하를 막습니다. 매끼 밥상에 풀이 올라와야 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는 뇌세포의 노화를 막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과일 중에서도 당도가 낮아 혈당 부담이 적습니다. 견과류와 올리브유, 뇌의 60%는 지방입니다. 나쁜 지방, 포화지방, 트랜스 지방 대신 좋은 지방, 불포화 지방산을 공급해야 뇌가 굳지 않습니다. 3-2 탄수화물 교체 작전, 렌틸콩, 귀리, 현미. 흰 쌀밥을 버리는 것이 저속노화의 첫걸음입니다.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위장에서 젤 형태로 변해 음식물을 감싸 안습니다. 이는 소화효소의 접근을 막아 포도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획기적으로 늦춥니다. 특히 렌틸콩과 귀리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하여 대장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염증을 억제하는 단쇄 지방산을 생성합니다. 밥을 지을 때 백미의 비율을 30% 이하로 줄이고 잡곡과 콩의 비율을 70%까지 늘리세요. 맛이 거칠다고요? 그 거친 식감이 당신을 살립니다. 3-3 단백질 섭취의 황금 비율. 노년기에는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므로 젊을 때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체중 1kg당 1.01 이지 권장됩니다. 하지만 붉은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위주의 식사는 대장암 위험과 염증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비율을 55 혹은 46으로 맞추세요. 식물성 단백질의 왕인 콩, 두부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계란, 생선을 주력으로 삼아야 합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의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돕고 치매를 예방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식사의 기술. 무엇보다 중요한 어떻게 좋은 음식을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먹는 순서입니다. 이 간단한 순서 변경만으로도 식후 혈당을 3050%까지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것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4-1. 채소 먼저, 식이섬유 방어막 구축. 식탁에 앉으면 가장 먼저 나물, 샐러드, 쌈 채소를 드세요. 최소 5분 이상 천천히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먼저 들어간 식이섬유는 위장벽을 코팅하고 뒤이어 들어올 탄수화물의 급격한 흡수를 막는 물리적인 방어막을 형성합니다. 4-2. 단백질과 지방 포만감 신호 전달. 그 다음은 고기, 생선, 두부, 계란 등 단백질 반찬을 드세요. 단백질은 소화되는 데 시간이 걸리며 뇌에 이제 배가 차기 시작했다는 포만감 신호를 강력하게 보냅니다. 이 과정에서 GLP-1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식욕을 억제하고 인슐린 분비를 돕습니다. 4-3. 탄수화물은 맨 마지막에 최소한의 섭취. 이미 배가 어느 정도 찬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밥 탄수화물을 드세요. 자연스럽게 밥 섭취량이 줄어들고 혈당 스파이크 없이 완만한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절대 금기 사항: 국물에 밥을 말아 드시지 마세요. 씹지 않고 후루룩 넘기는 행위는 위장에 설탕 폭탄을 투하하는 것과 같습니다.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 자체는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5장. 움직임의 미약. 근육에서 나오는 회춘 호르몬. 식단이 방패라면 운동은 창입니다. 노화를 공격하고 물리치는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5-1. 마이오카인. 근육이 만드는 천연 항노화제. 과거에는 근육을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기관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근육은 수축할 때마다 마이오카인 MYOKINE라는 생리활성 물질을 뿜어내는 내분비 기관임이 밝혀졌습니다. 마이오카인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며 염증을 없애고 지방을 태우며 뇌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즉, 운동은 단순히 칼로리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제약 공장을 가동해 최고급 영양제를 생산하는 과정입니다.
5-2. 조니 트레이닝 숨이 차지 않게 달려라. 시니어에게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발생시켜 노화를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운동법은 조니존 2 트레이닝입니다. 이것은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를 수 없을 정도의 강도로 걷거나 뛰는 것입니다. 이 강도에서 우리 몸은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세포 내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가장 효율적으로 회복시킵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회, 숨이 약간 찰 정도의 빠른 걷기나 아주 느린 조깅 슬로우 조깅을 실천하세요. 5-3. 생활 속 NEAT NEAT 운동. 헬스장에 갈 시간이 없다고요? 비운동성 활동 열 생성 NEAT를 늘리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TV 볼 때 앉아있지 않고 제자리 걸음하기, 청소기를 돌리며 스쿼트, 자세 취하기 등 일상 속 움직임이 모여 거대한 칼로리 소모와 근육 자극을 만들어냅니다. 6장. 뇌를 청소하는 밤의 기적 수면과 오토파지. 마지막 퍼즐은 바로 잠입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당신의 몸은 대대적인 보수 공사를 시작합니다. 6-1. 글림프 시스템 뇌 속의 청소차. 우리 뇌에는 림프관이 없다고 알려졌었지만 최근 글림프 시스템 GLYMPHATIC 시스템의 존재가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서파 수면에 빠지면 뇌세포가 수축하면서 공간을 만들고 뇌척수액이 그 사이를 흐르며 낮 동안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 치매 원인 물질을 씻겨 내려보냅니다. 하루 7시간 이상의 질 좋은 수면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수면 부족은 뇌 청소 기회를 박탈하여 치매로 가는 지름길을 닦는 행위입니다. 6-2. 오토파지 AUTOPHAGY 세포의 재활용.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이때 세포는 낡고 병든 세포 소기관이나 단백질 찌꺼기를 분해하여 에너지원으로 재활용하는데 이를 오토파지 자가포식라고 합니다. 저녁 7시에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 7시까지 물 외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 12시간 공복만 지켜도 이 오토파지 시스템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야식은 이 기적의 시스템을 멈추게 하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결론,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긴 글을 읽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마 이렇게 다 지키며 어떻게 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속노화는 거창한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오늘 저녁 흰 쌀밥 대신 잡곡을 한 줌 섞는 것. 식사 때 젓가락을 들어 채소부터 먼저 집는 것. 버스 정거장 한 코스 전에 내려서 걷는 것. 저녁 식사 후 야식의 유혹을 뿌리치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 이 사소한 선택들이 모여 당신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세포를 지키며 다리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죽고 새로 태어납니다. 오늘 당신이 먹은 음식이 3개월 뒤 당신의 피부가 되고 6개월 뒤 당신의 뼈가 됩니다. 당신은 어떤 몸으로 노후를 맞이하고 싶으신가요? 병실 천장을 바라보며 후회하는 노후인가요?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과 여행을 떠나며 웃는 노후인가요? 선택권은 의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밥상을 마주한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저속노화의 버튼을 누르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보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